피티티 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피티티 챔피언십 시리즈에 오신 여러분들을 대단히 환영합니다. 여기는 마포 국제 아레나의 캐스터 정재영.
이용주입니다.
네, 오늘도 이용주 해설위원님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먼저 오늘 또 시리즈 시작하기 전에 지난 경기 리뷰를 살짝 하고 갈 텐데, 지난 경기 어, 세 경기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용주 해설위원께서 또 조훈 선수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을 하셨습니다.
네, 아, 뭐 해외 여론에서는 어, 뭐 승부 조작이 아니냐, 아, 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논란, 논란이 됐던 그런 경기였는데, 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알아본 결과, 아, 이용주 선수의 그 컨디션 난조로 이, 생긴 정말 그 어쩔 수 없는 그런 <laughs> 재난 사태였다 라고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하. 네네. 아, 원래는 이기는데 진 거다.
그러니까 뭐 원래는 <laughs> 당연히 누가 보더라도 아, 이용주 선수의 어떤 커리어나 실력적으로 <laughs> 우위에 있는 건데, 아, 저, 저 국가 재난이 좀 일어났다라고 <laughs> 좀, 어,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예, 더 이상의 재난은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저번 시리즈로 인해서 단독 선수 선두 이선민 선수와 단독 꼴찌, 네, 황인심 그리고 조다현 이 두 선수가 또 탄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과연 오늘 경기에서는 어떤 순위 변동이 생길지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첫 번째 경기 선수들 만나보시죠.
네.
자, 첫 번째 선수 김민수 선수입니다.
네, 우리 영양군청 소속, 어, 우리 김민수 선수입니다.
아. 네.
어, 굉장히 그 이제 지난 경기 때 아주 가까스로, 어, 승리를 얻어내면서 거의 이제 엎드려 절받기로 지금 승리를 한 상태고요.
네네. 사실 이재율 선수가 어 진짜 세간에서 어 이거 진짜 승부조작 아니냐고 할 정도로 대충 졌거든요.
네. 네네. 네, 우리 이제 김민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모두 알겠지만, 어, 공격 옵션이, 옵션이 없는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오로지 수비밖에 없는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어 최근 특기가 또 추가가 됐는데 어 이번 특기는 영어 회화.
네. 아, 네.
네, <laughs> 요즘 이제 야나두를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네, 영어 회화 특기를 하고 계시고 또 플레이 성향이 바뀌었어요.
<laughs> 예, 예, 예. 네. 네.
저번 승리로 인해서 완벽주의로 바뀌었습니다.
네. 음. 아, 완벽주의.
네, 아, 완벽주의.
네.
그리고 이 완벽주의에 걸맞는 짧은 각오가 음. 중요한 일을 절대로 이메일로 보내지 마라.
<laughs>
그러니까 중요한 일은 만나서 얘기해라 이거죠. 오늘 경기도 만나서 하겠다 이거예요.
네, 네. 네.
비대면으로 경기 안 하겠다 이겁니다.
<laughs> 빨리 넘어가시죠.
배주받고 있어요.
네, 기대치가 없습니다.
네, 자. 네. 자, 이에 맞서는 송하빈 선수입니다.
네, 아유.
아, 요즘 아주 장안의 화제죠, 화제.
예, 요 굉장히 요즘 뭐, 어, 파죽지세에 아주 상승 기류가 있는 선수이고, 또 최근에도 이제 결혼에 성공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어, 운동선수로서, 어, 이제 결혼하게 되면 굉장히 심리적 안정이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경기력이 좋아진다라는 그 평이 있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네, 그리고 굉장히 이 책임감 플레이, 어, 약간 이 뒤에 또 짊어지고 있는 가족들이 지금 어, 와이프분뿐만 아니라 춘봉첨지라는 그 고양이를 또 등에 짊어지고 있어서 굉장히 오늘 책임감 있는 플레이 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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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페널드를 사용하고요. 어, 특히로는 이제 그 김민재급 수비.
아,
네. 아, 우리 또 이제 송하빈 선수 같은 경우는 저처럼 굉장히 슈퍼 헤비급이기 때문에 사실 키가 지금 백구십이거든요.
네. 네네.
저런 체형은 탁구에 걸맞지 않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그런 신체적 그 한계를 뚫어내면서 어, 오늘 멋진 플레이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아하. 네, 그래서인지 오늘 왼쪽에 어, 지금 테이핑을 칭칭 감고 왔는데 배구 경기인 줄 착각하고 왔다고 합니다, 일단은.
네. 네. 네.
자, 그리고 플레이 성향은 아, 중도예요.
네. 네, 중도.
네.
안정적인 것을 굉장히 추구하는 선수이고, 네, 네.
네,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런 플레이. 그리고 짧은 각오.
네.
아, 나는 아빠다. 자랑스러운 아빠가 되자.
네, 고양이 아빠, 아, cat father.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 그래서 기혼 대 미혼, 춘봉 첨지 대 임자, 이 묘주의 대결로 어, 아주 주목을 또 이끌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경기 어떤 또 재미난 경기가 나올지 기대를 해보면서 첫 번째 서브 게임 시작합니다.
어, 우리 이제 김민수 선수의 어, 서브를 시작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니다.
자, 오!
어, 아!
야!
아, 우리 방금 송하빈 선수가 굉장히 그 커트, 아주 아주 날카로운, 아주 스핀이 많이 들어간 커트를 냈거든요.
가볍게. 네네. 아,
저번에도 김민수 선수가 저 커트에 되게 약한, 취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조금만 기술이 들어가도 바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
네, 아, 하지만 실패했습니다.
아! 아, 사실 아까 커트를 하기 전에 그 고양이 울음소리를 좀 약간 흉내를 내면서 했는데, 그게, 아, 굉장히 꼴보기가 싫어요.
네. 네.
저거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본인이 짜온 것 같은데.
네. 네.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어, 좋, 좋습니다. 아!
야! 일 대 일로 따라 붙습니다. 송하빈.
예, 우리 김민수 대 송하빈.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두, 두 선수의 스타일이 좀 비슷하거든요.
네네.
어, 굉장히 좀 수비적이고 좀 공격적이지 않은, 이거 보세요.
네.
예.
아하. 자, 지금 보면은 공격을, 공격을 통해서 점수가 또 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또 실책으로서 점수가 나는 그래도 루즈한 경기가 이어지나 아니면 또 화끈한 경기로 보여줄지.
네. 수비 탁구를 또 보여줄 것인가. 사실 네. 김민수 선수 저번 경기만 해도 이 수비적인, 아, 엣지!
아, 엣지! 엣지의 여신! 엣지 여신 됐습니다.
네.
아, 오늘 아주 운수가 되게 좋은데요.
네. 보통 이제 탁구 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엣지가 나면은 좋아하기보다는 아, 미안하다. 약간 이런 매너 플레이를 하기 마련인데 저희 피티티 그런 거 없습니다.
네. 네.
예.
네, 오히려 어, 럭키. 아, 완전 럭키 비키죠.
네. 네, 럭키 비키죠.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자, 아, 이번에는 김민수 선수.
Unlucky였습니다.
네, unlucky.
Unlucky. 자, 영양군청 소속 김민수 선수의 서브 들어갑니다. 어, 아, 송하빈 선수가 저 커트 전형이 굉장히 장기인 것 같은데, 아, 아쉬운 점이 영 점이 지금 안 잡혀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 네. 맞아요.
아,
아직 지금 오늘 첫 번째 연습 경기 했을 때도 사실 계속해서 저런 실수가 많이 나왔거든요.
네. 네.
저런 실수를 얼마나 줄이냐에 따라서, 아! 이거 뭐죠?
아, 이게 이제 어떤 기본기가 나오는 거죠. 아무래도 송하빈 선수 같은 경우는 이 체대 출신이기 때문에 그래도 후반전에 갈수록 어, 본인의 운동신경을 살려서 더 강해질 겁니다.
네네.
하지만 김민수 선수 패션과 출신이거든요.
아. 아, 그쵸.
네.
아, 스매시인가요?
아! 아! 네트!
아, 하지만 받아치면서!
안 된다니까는 그것이 안 된다니까는.
네. <laughs> 아, 우리 김민수 선수의 어, 럭키한 득점.
요!
럭키가 아니라 뽀록이잖아.
아, 네, 후루꾸라고.
자, 요쪽에, 요쪽에 있습니다. 요쪽에. 예.
네.
예, 공 저기, 저기 있는 거 써도 되고, 예.
방심하지 마, 하빈아.
자, 예.
네, 자, 김민수 선수의 어, 전매 특허죠. Trash talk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진짜 trash 그 자체.
네.
어.
자, 하지만 우리 송하빈 선수 이 trash talk가 굉장히 어, 자, 안 먹히고 있어요.
아! 고양이 서브!
안 먹히고 있어요. 자, 흔들리고 있어요.
아, 네.
아, 아, 아.
아!
자, 게임 포인트!
아, 게임 포인트까지 갔습니다.
게임 포인트 갔습니다. 송하빈 선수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네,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자, 바짝 차려야 돼요. 항의, 항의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네, 심판이 인정을 했기 때문에, 네.
방심하지 말라니까, 임마!
자,
아, 뮤지컬 캐치 실사와 같았습니다, 지금.
나 송하빈 선수 당하지 않습니다. 아주 집중을 해야 됩니다.
네, 집중해야 됩니다.
게임 포인트입니다.
좌절할 시간이 없어요.
오, 아, 송하빈!
아, 첫 번째 경기 김민수 선수가 가져가면서 승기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송하빈 선수.
아, 이렇게 해서 일 경기 김민수 선수가 가져갑니다.
아, 역시 아, 우리 김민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지금 피티티 어, 탁구대회 백전노장이지 않습니까?
네네. 아, 그렇습니다.
어, 자, 아주 그냥 그 노련한 경기 운영으로 첫 번째 경기를 가져갔습니다.
네, 아, 사실 송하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고등학교 골키퍼 출신에다가 대학교도 체대를 나왔어요.
네, 대학교까지, 대학교까지. 네네.
아, 그래서 사실 이 기본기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송하빈 선수가 좀 우위지 않을까 싶었는데 역시 피티티의 이 백전 노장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자, 송하빈 선수 지금 이 두 번째 게임을 무조건 가져가야 됩니다.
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이 경기 송하빈 선수의 서브로 시작이 되면서 아, 좋아요.
아, 갑니다. 어, 랠리가 길어지는데요. 역시, 역시 김민수 선수의 약점이죠. 랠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아, 실수가 자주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송하빈 선수.
자, 세트로 갑니다. 자, 자, 랠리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아, 이번에는 송하빈 선수의 네,
아니 왜 말을 걸어?
실점입니다.
송하빈 선수 실점으로 자, 어, 심판에게 거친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하고 있는데 서브 게임인지 아닌지 왜? 아이,
자, 송하빈 선수.
자, 송하빈 선수 방심했기 때문에 바로 실점이 나오네요.
자, 송하빈 선수 저 집중해야 됩니다.
네, 집중해야 돼요. 지금 누구한테 항의하고 뭐 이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 자, 탁구공이 지금 나갔기 때문에 우리 심판 탁구공.
아 진짜 진짜 개같이 하네 진짜.
네. 자, 집중을 끝까지, 피티티는 끝까지 집중해야 돼요.
네, 결국 집중력 싸움입니다.
자, 좋습니다. 자, 송하빈 선수 다시 한번 절치부심해서.
자, 자, 랠리가 길어집니다.
아, 좋아요.
아, 이번에도 김민수 선수의 실책으로. 자, 우리 송하빈 선수 같은 경우는 김민수 선수의 실책을 유도를 해야 됩니다. 왜냐면 본인도 지금 빈틈이 많기 때문에.
맞습니다. 맞아요. 자, 송하빈 선수가 사실 이 사회에서는 김민수 선수에게
아, 자, 고양이 서브.
잘,
자, 자, 지속해서 본인의 어떤 그 고양이 컨텐츠를 홍보를 하면서 어, 어떤 경기와 어, 어떤 본인, 네, <laughs> 무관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네. 무관한. <laughs> 예, 무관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어, 보시는 분들로 하여금 약간의, 아!
아,
삼 대 삼이 되면서 동점이 됩니다.
근데 서브 여기 그럼 다시 뭐요?
아, 저 어떻게, 어떻게.
자, 심판 판정이 어떻게 될지.
그건, 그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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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게 맞아.
아, 무효 판정이
자, 무효 판정으로, 무효 판정으로.
아, 나도 긴가민 나도 긴가민가 했어.
됩니다.
근데 맞네.
네.
자, 우리 서브는 이제 이 구씩이죠. 어, 아, 삼 구씩
네, 아, 삼 구씩, 삼 구씩.
Good referee.
네.
가져가는데, 아, 우리 심판의 어떤 미스로, 네.
네, 심판의 미스로. 오늘 심판 또.
아, 근데 여기 민수 형님 득점이 맞았나요, 방금? 아, 그러면 무효 처리하고.
감사합니다.
자, 다시 재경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Good, good game, good game.
네, 자.
Nice.
자, 이것도 본인이 잘 체크를 해야 돼요. 지금 결국에는 자기가 안 챙긴 거거든요.
네. 네, 이것도 집중력입니다.
Nice referee.
네, 이것도 집중력이에요. 사실 김민수 선수 아까 비매너 서브로 한 세 번 먹었기 때문에 뭐 이거
쓰레기
자, 피식,
지금.
쓰레기.
피식 피티티는 어, 굉장히 실력도 실력이지만 여러 가지 다른 집중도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심판과의 어떤 사회성, 약간 이런 인간관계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아, 잠깐만, 진짜 나, 나 진짜로 나, 나 땀나고 있었어.
야!
자, 심판의 실책이지만 아, 본인의 집중력으로 어, 본인의 점수를 챙기는 김민수 선수입니다.
네. 야, 아니 김민수 선수가 근데 확실히 늘었어요, 지금.
네.
확실히 늘었고 이 야비한 플레이가 이제 점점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그 영양군청으로 소속팀을 찾으면서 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네네.
네. 플레이의 안정성을 좀 찾았다. 자, 이번 꽁꽁.
어, 어, 잠깐만. 뭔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아, 설마 필살기가 나오나요?
아, 어, 이거 야바위!
아, 설마 야바위!
<laughs> 자, 야바위 서브를 시전하고 있는 송하빈 선수입니다.
자, 하지만 야바위 연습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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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요, 헷갈려요, 헷갈려요.
야바위 서브. 자, 과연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자, 헷갈립니다.
과연 야바위 어디 있을까?
자, 마지막으로 이제 자, 공이 어디 있는지 아예 모르는데
과연 어디 있을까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과연 어디에 있을지.
자, one, two, three 중에
어. 오케이, 들어갔습니다.
<laughs>
하지만 본인의 깨에 본인이 당하는, 네, 송하빈 선수입니다.
네, 본인이 넘어가면서 실점을 했습니다. 야바위 서브, 아, 좋았는데요.
네, 또 쓸데없는 짓을 했네요.
네, 자, 이렇게 네, 야바위 서브가 하나 또 실패를 하면서, 야, 이 사실 그 전에 저 필살기를 좀 연습을 해왔으면 조금 더 매끄럽게 들어갔을 텐데.
승부와 전혀 무관한, 네, 정말 정말 야바위 서브를 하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비위를 상하게 한, 어, 정말 최악의 퍼포먼스지 않나.
네. 네. 자, 그래도 이, 이 경기는 그래도 우리 춘봉첨지 아버지가 가져가야 할 텐데 지금 사 대 삼으로 열세 몰렸습니다. 자, 좋아요. 자, 서브 날카롭게 들어가가지고 당황시켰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사 대 사로 다시 동점 만들어내면서 계속해서 고양이 세레머니를 보여주고 있는 송하빈 선수.
자, 자, 송하빈 선수 지금 이 승기를 잡아가야 됩니다. 흐름을 본인 흐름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맞아요. 자, 본인 흐름으로 가져와야 할 텐데 지금 계속해서 본인 실책으로 지금 점수가 나고 있거든요. 자, 너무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아하!
자, 좋습니다.
자, 역시 네.
이게, 이게 바로 지금 피티티에서 항상 일어나고 있는 일이죠.
감사하다, 감사했어.
네.
감사, 감사했어, 감사했어.
자, 우리 김민수 선수의 또 고질병이죠. 긴 랠리 끝에 오는 집중력 저하.
아, 그리고 사실 김민수 선수가 또 하나 또 고질적인 문제가 있는 게 자기보다 아래라고 생각하면 슬슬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laughs> 그게 탁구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냥, 그냥, 그냥 그래요.
네.
예.
자, 인, 금 나누기죠, 금 나누기.
예.
네.
자, 어, 아, 하지만 김민수.
자, 랠리 길어집니다.
아, 김민수 집중력 잃지 않습니다. 이번에 좀 달라요.
아, 송하빈!
아! 게임 포인트 되면서.
자,
화장실, 화장실.
아, 화장실.
어, 타임, 타임 브레이크 화장실이라고.
네, 자, 각, 이제 각 팀당, 각 선수당 타임을 딱 일 회씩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완전 너무하는.
자, 이런 중요한 타이밍에
아! 새로운 필살기!
심판 매수인가요?
심판 매수 필살기가 나왔습니다.
심판 매수인가요? 아, 심판 매수로 지금 득점을 가져갔습니다.
저 이거는 진짜
아, 정말 송하빈 선수 지금 기분이 더러울 거거든요.
네. 진짜 기분이 굉장히 더러울 텐데.
이거는 아이오씨 스포츠 윤리위원회 얘기해야 돼.
예.
이거는 진짜로.
네, 거친 항의를 하고 있는 송하빈 선수인데,
네, 아주 거친 항의를 하고
아니 이거 심판이 하는 게 없잖아.
하지만 심판 매수가 됐기
있습니다.
심판이 하는 거 없잖아. 대, 대타로 하는 거 없잖아.
때문에 자, 득점이 인정이 됐습니다.
그럼 나도
네.
자, 각자 비매너 반칙 플레이 하나씩을 했기
현정화 선생님 모셔왔죠.
네네, 이제 더 이상의 필살기는 이제 없습니다.
때문에 네, 아, 중요한 타이밍에 아, 심판 매수를 통해서 반칙 서브를 성공한 우리 김민수 선수입니다.
자, 김민수 선수 이런 것까지 연구해 올 정도면은 이 선수 진짜 피티티에서 왕의 자리를 지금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저 정도까지 안 하거든요, 솔직히 인간이라면. 자, 좋습니다. 어, 근데 김민수 선수 실력이, 아, 이렇게 해서 송하빈 선수가 가져갑니다.
아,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게임은 네, 아,
아, 근데 김민수 선수 좋았어요. 좋았는데 마지막에 정말
간이 딱 차았어.
네.
아쉽습니다.
하지만 어, 좀 게임은 또 원점으로 갔습니다.
네.
아, 송하빈 대 김민수, 김민수 대 송하빈 각자 한 세트 한 게임씩 가져가면서 이번 제 세 번째 게임에서 승부를 겨루게 되겠습니다.
자. 네, 아, 과연 마지막, 어?
음. 자, 아직
자, 아직 경기 시작 안 했기 때문에 네, 괜찮습니다.
자, 막간, 막간 시간을 <laughs> 활용해서 본인 언더월드, 본인 채널을 홍보하고 있는 어, 우리 송하빈 선수입니다.
네. 네, 하지만 안 됩니다. 저희 모자이크 처리 다 할 거고요.
네.
절대 안 됩니다. 저희가 피피엘 돈 받고 하기 때문에, 네.
네.
어, 어, 여기.
자, 일 경기 서브 시작이 송하빈 선수였기 때문에, 네, 송하빈 선수 시작입니다.
네, 다시 송하빈 선수로 가져가게 됐습니다. 어, 기습 서브!
어, 기습 서브 성공입니다!
아, 성장하고 있습니다.
야, 역시.
송하빈 선수. 예.
<laughs> 네, 저것도 모자이크 처리될 예정이고요.
자, 네. 자, 우리 송하빈 선수 이 구입니다. 자, 두 번째 서브.
자, 좋습니다. 자, 송하빈 선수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어, 김민수, 어, 송하빈, 김민수, 송하빈, 아!
어, 낮아요. 아! 자, 이번에 집중력 싸움에서 송하빈 선수의, 송하빈 선수의 실책으로.
어, 야, 야, 야.
네, 자, 송하빈 선수의 서브죠, 아직. 자, 오.
자, 네, 네트, 네트 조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트 조정.
자, <laughs> 계속해서 의심스럽습니다. 이게 지금 서브가 송하빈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laughs> 네.
야, 옆에 섭, 섭.
자, 언, 언제 어떤 변칙으로 서브가 들어갈 수 어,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끝까지 긴장을 할 수가 없, 놓칠 수가 없어요. 네. 자, 지금 사실 이 피티티 챔피언십 많은 분들이 피식대학에서 이거 왜 하고 있냐라는 얘기가 많은데 사실 이거 지금 군대에서 난리라고 합니다.
네. 네.
군대 지금 탁구장에서 다 이거 틀어놓고 지금 탁구하고 있대요.
아!
역시 송하빈 선수. <laughs> 좋습니다. 아, 지금 근데 송하빈 선수 조심해야 되는 게 여드름이 터질 수가 있어요, 저러다가.
<laughs> 너무 압이 너무 셉니다.
근데 압이 지금 너무 올라와서 얼굴에 피가 너무 몰렸거든요.
<laughs> 네.
조절해줘야 됩니다. 지금 일 년에 이천만 원씩 피부과에 돈을 쓰는 사람으로서.
네, 네, 갑니다.
자, 송하빈 대 김민수, 이제는 약간 선수들도 아, 안정감을 찾았는데
아, 너무 얇게 땄어요.
어? 옆방향으로 아!
아, 역시 겸, 김민수 선수의 전매 특허죠. 야비한 서브.
야써, 야써.
예, 야비한 서브로 경기를 운영해 가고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고양이 기운을 받으면서, 네, 고양이 기운을 받고 있습니다.
어, 춘봉첨지에게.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춘봉첨지가 과연 해줄지. 자, 사 대 이입니다. 사실 여기서는 따라가야 돼요, 이제. 어, 끝까지!
자, 갑니다. 아!
아!
역시 춘봉첨지의 기운을 받아서, 자, 고양이 기운을 받아서 이 샤머니즘이죠.
역시 춘봉첨지! 네, 샤머니즘이죠.
예.
자, 고양이 신에게 빌고 있습니다. 오! 짧게! 오, 아!
역시 두 선수 어, 스매시가 없어요.
네. <laughs> 네, 계속해서 지금 방망이.
계속해서 깎고 있습니다. 충분히 각이 나왔거든요.
네, 그냥 때리, 때리면 되는데 저걸 안 때리네요.
그 와중에도 깎고 있습니다. 네.
아, 하지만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떠한 이야기를 해도. 아! 아니, 송하빈 선수.
아, 정말 깎고 깎는, 예.
저는 사실 이 포인트가 되게 좋은 게 지금 공에서 눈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네.
오, 지금 이제는 안 거죠. 김민수가 어떻게 야비하게 서브를 할지.
네. 자, 또, 또, 공, 공간 활용을 하고 있는, 어.
오, 끝까지 보고 있어요. 끝까지. <laughs> 아, 좋습니다. 어, 뭔가 달라요? 어, 송하빈 선수 지금 집중력.
아, 이번에!
야, 집중력!
자, 동점입니다. 동점.
오 대 오! 따라 붙습니다.
자, 기습 서브에도 당황하지 않는 송하빈 하지만 세트 포인트!
자. 아, 매치 포인트.
세트 포, 예, 매치 포인트입니다. 매치 포인트!
네, 매치 포인트가 됐어요.
춘봉 첨지!
자, 고양이, 고양이 기운을 받아서 마지막 집중력을 올리고 있는,
자, 고양이 대 영양, 영양군의 기운. 아, 이렇게 해서 김민수 승리!
아, 이렇게 해서 영양군청 소속, 아, 김민수의 승리가 됐습니다. 자, 김민수 선수, 어, 기나긴 슬럼프를, 아, 벗어나면서 이 연승을 챙기고 있습니다.
야, 네. 야, 김민수 선수 이 패 뒤 이 연승입니다. 아, 엄청납니다, 정말.
네. 아, 정말 우리 송하빈 선수는 정말 아쉽겠지만, 어, 정말 접전 끝에 승리는 김민수 선수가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송하빈 선수 첫 데뷔인데 패배로 또 첫 경기를 아, 아쉽게 또 장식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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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 경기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은, 어, 굉장히 클린했습니다.
네네. 네.
욕 횟수 양 선수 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스매시 성공 횟수, 시도 횟수, 양 선수 없었습니다.
네. <laughs> 정말 밍숭맹숭한 평양냉면보다도 더 밍숭맹숭한 경기였고요.
네. 네네. 평양냉면 매치.
네, 비매너 플레이 김민수 선수 총 삼 회, 송하빈 선수 일 회.
아, 그렇죠. 네.
자, 탄식은, 와, 정말 이번 경기,
어우. 거의 탄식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네, 양 선수, 어, 각자 십 회씩 아, 탄식이 있었고요. 어, 조롱 김민수 육 회, 송하빈 팔 회. 네.
아, 그러니까 사실 이 팔 회가 지금 그 고양이 야옹야옹한 게 보기 불편했다라는 거죠, 심판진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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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조롱으로 친 겁니다, 이거를 지금.
네. 야, 어쨌든 굉장히 그 비매너와 탄식과 조롱이 난무했던 이 경기의 어떤 승리는, 어, 이 지저분한 승리는 우리 김민수 선수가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네. 선수. 네, 우리 김민수 선수 승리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아, 이제 저희가 국제법상의 어떤 룰 때문에 다리 사이 기기를 이제 금지시켰습니다. 네, 금지시켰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다리 사이 기기는 하지 않아도 되고요.
네네네네. 어.
어쨌든 두 선수 뭐 악수라도 한번 하면서 마무리를 하시죠. 저희도 그림을 끝내야 되기 때문에.
네네. 자, 자, 우리도 김민수 선수 그리고 송하빈 선수 아주 그냥 어, 멋진 혈전 끝에 예, 우리 김민수 선수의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스포츠 플레이 또 스포츠 정신
아, 또 마음껏 상대방 선수를 <laughs> 또 예, 이때다 싶어서 아, 네, 김민수 선수입니다.
조롱을 하고 있는, 아, 멋진 경기였어요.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김민수 선수 승리 인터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승리 선수 김민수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어, 굉장히 그 오랜 그 슬럼프 끝에 또 얻은 값진 이 연승입니다.
와, 이 연승이에요. 이 연승.
네, 지금 기분이 어떠십니까?
뭐 기분 굉장히 좋지만 사실 뭐 상대가 뭐 좀 쉬웠어요.
아, 송하빈 선수의 플레이가 좀 많이 쉬웠다.
네, 그렇죠. 뭐 요즘 너무 고양이를 사랑을 많이 해줘서 그런지 좀 플레이가 너무 좀 심심했다.
아, 저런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뭐 사실 역시 뭐 고양이들의 재능이었다.
아,
아, 본인 별 볼일 없었다, 고양이 빼고는.
예, 예.
아, 사실 이 영양군청으로 옮기고 나서 얻은 이 연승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지금 어떻게 뭐 팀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어, 일단은 그 영양 꽁꽁 축제가 이제 끝나고 이제 또 다른 여름엔 또 다시 고추 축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또 저희가 얼굴을 비출 테니까 영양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역시 또 영양군청 소속으로서의 어떤 이런 포부도 좋았고요.
좋습니다. 네. 네. 또 이 어떻게 보면은 많은 그 도박사들 사이에서
예.
네.
아, 우리 김민수 선수가 그 이 연패를 하고 나서 어, 계속해서 그 대진을 좀 신인 선수들을 위주로.
네.
그러니까 승리할 확률이 좀 높게끔 계속 잡고 있는 게 아니냐.
네.
아, 저는, 저는 개입하는 바가 없습니다.
네.
저는 전혀 없습니다.
어,
네.
그리고 누구라, 누구로 붙어도 저는 김원식 선수 이겼지 않습니까, 제가.
어, 그렇죠.
김원식 이긴 사람 지금 누가 있습니까? 저 말고 없습니다.
오, 그러네요.
제가 왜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 또 김민수 선수가 오늘 경기를 통해서 지금 그 이선민 선수와 함께 공동 일 등이 되었습니다. 승점. 어, 혹시 이선민 선수와의 대결 좀 원하시고 계십니까?
음, 저는 김원식만 아니면 됩니다.
<laughs> 아, 리벤지는 없다.
아, 김원식만 피하겠다.
김원식만 안 붙으면 저는 누구랑 다 붙을 겁니다.
아, 그럼 김원식 선수가 콜아웃을 하더라도 어, 응하지 않겠다라는 어떤 그 본인의 어, 어떻게 보면 의사입니까?
아무래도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돈이 맞아야겠죠.
아, 파이트 머니가 맞으면 그때 붙겠다.
예, 예.
아, 좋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 탁구 다이 위에 어, 제이크 폴. <laughs> 네, 네, 김민수 선수입니다.
네. 메이웨더. 예, 예, 김민 선수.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또 오늘 또 열심히 응원해주신 탁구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사실 고양이 인스타가 어, 언더월드만 있는 게 아닙니다. K I M I M Z A 일 치시면은 저희 임자의 예쁜 모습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 저는 어, 제가 나오지 않습니다만 고양이의 그 귀여움들 많이 보시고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냥 자기 것 좀 많이 좀 팔로우 해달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승자 김민수 선수였습니다.
미야오!
아이씨, 남의 거는 하면 안 되지.
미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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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오.
에이, 그거 내가 준비하고 있는 건데, 그거. 챌린지 준비하고 있는 건데 하면 어떡해.
챌린지 하고 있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 김민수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어, 공동 선두가 되었고요.
네.
어, 송하빈 선수는 일 패를 기록하면서 조금 이 밑에 어, 아래쪽 그룹으로 속하면서 피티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경기 총평해 주시죠.
아, 사실 우리 김민수 선수가 지금 단독 선두, 선두로 올라섰는데 사실 어, 지금 이 리그 안에서 가장 많은 경기 수를 지금 출장한 선수입니다.
네네. 네, 백전노장 황충입니다.
어, 네.
황충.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 사실상 이 일 등이 어, 그렇게 비, 빛나지는 않다.
예.
어, 이렇게 또 혹자들이 보고 있거든요.
아, 약간 억지 일 등이다.
네, 만들어진 챔피언이다라는 그런 어, 불명예를 어, 김민수 선수가 벗어나기 위해서 본인이 스스로 증명을 해야 됩니다.
아. 아, 계속해서 증명을 해야 되는 숙제를 또 안게 되는 김민수 선수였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도 함께 시청해주신 피티티 팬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캐스터의 정재영, 네, 여기는 마포국제아레나였습니다.
이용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